날씨가 점점 더워지는 요즘 에어컨이 필요한 때가 왔네요. 그래서 이건 꼭 하나씩 장만해 놓고 있어야 한답니다. 바로바로바로 서큘레이터. 서큘레이터를 아직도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 서큘레이터를 써야 하는 이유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서큘레이터는 공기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에너지 비용이 절약돼요.
서큘레이터를 사용하면 여름에는 시원하게.
겨울에는 따뜻하게 실내 온도를 고르게 조절할 수 있죠. 서큘레이터는 공기 중에 습기가 고르게 분포되도록 하니까 곰팡이 성장 억제, 실내의 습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. 그러니까 다른 냉난방 기기와 서큘레이터는 찰떡궁합인 거죠. 여기 있는 1위 5위까지 제품을 간단히 비교해보시고 쇼핑에 참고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요.